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빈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제주도로 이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김포공항 들어오자마자 있는 오설록에서 녹차라떼 한 잔 사가지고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비행기에 탑승을 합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했고요. 저는 짐을 붙이지 않은 관계로 그냥 바로 나가겠습니다.
확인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위에는 조식 먹는 거
네, 맞습니다.
된 거예요?
네. 2호로 지금 배정되셨고요.
네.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올라가셔가지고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네네. 침대 2개, 그리고 거울, 옷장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화장실, 욕실이. 이거는 2박을 해도 한 번밖에 안 줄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수영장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화장실, 거울이랑 세면대 이렇게 있고 수건, 그리고 여긴 샤워실, 샤워하는 공간이랑 또 여기가 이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딱 열면 수영장. 따뜻한 물에 들어가 있으면서 TV 이렇게 보면서 여기서 목욕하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테이블, 의자, 그리고 하이라이트죠. 개인풀, 개인 수영장이 이게 온수풀이에요. 미온수라고 해야 되나? 그 다음 이 view가 바다 view예요. 방마다 다른데 제가 이제 좀 비추천드리고, 아까 일로 이제 나왔죠, 샤워실에서. 그리고 이제 여기 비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1번 view가 좀 안 좋아요. 저는 여기 좋은 게 거실이랑 이렇게 방이랑 분리가 돼 있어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최대 4명까지거든요. 4명까지여서 돈도 나눠내도 좋고 따로 써도 좋고, 제가 이렇게 온도 조절할 수 있어요. 방바닥 따뜻해지고. 그리고 여기 TV 하나 더 있어요. 전자레인지, 그다음 티 마실 수 있는 거, 커피 이렇게 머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에 있는 거는 다 먹어도 되는 게 들어있어요. 물 4병, 최대 4명이라고 했잖아요. 주스 4개, 타르트 4개. 이 녹차 타르트 있잖아요. 이거 되게 맛있어요. <laughs> 이거는 이제 2박 하면 리필은 되니까 드실 수 있고, 뭐 와인잔이라든지 이런 잔들도 와인 오프너도 이렇게 되어 있고, 바디 용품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아, 그리고 여기는 바디로션은 없어서 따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비누 이렇게 있고, 요 정도 보여드릴게요. 아, 겨울인데 그래도 1월인데 날씨 좋고, 오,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 좋아. 아주 좋아요. 저는 지금 이제 제주 애월 스탠포드 호텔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저는 트립닷컴이라는 이제 그 여행 어플을 통해서, 사이트를 통해서 예약을 했고요. 트립닷컴 혹시 쓰시는 분들 중에 신한카드가 있다 하시면 8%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신한카드 어플로 들어가서 거기서 트립닷컴이라고 이 돋보기에 검색을 하시면 8% 할인을 받고 해서 2박에 54만 원 정도에 예약을 했고, 4명에서 나눈다 하면 n분의 1로 나누면 한 67,500원 정도? 1박에 67,500원을 주고 이런 곳에서 잘 수 있다? 저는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항공권 같은 경우는 얼마 정도에 타고 왔냐면 편도 지금 3만 원 정도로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술 먹고 <laughs> 놀 거기 때문에 술을 마시면 대리를 불러야 되고 그 대리비도 만만치 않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택시로 보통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제주도에 진짜 수많은 호텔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제가 이 호텔을 고집하는 거에는 가장 큰 건 사실 이 개인풀, 수영장, 온수풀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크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는 제주도에서 이렇게 놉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노시나요? 궁금하고, 저는 이제 수영을 조금 하다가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잠시 뒤에 다시 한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 네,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사실 제주도에 온 가장 큰 이유가 이 호텔, 스탠포드 호텔, 그리고 지금 가는 이 식당, 엄마 손 횟집이라는 곳인데, 제주 공항 쪽에 다시 있거든요. 바다 너무 좋다. <laughs> 식당 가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엄마 손 횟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안녕하세요. 아, 초롱아 안녕.
나와 있네, 오늘. 안녕.
중에 편하신 데 앉으시면 돼요.
아, 네.
모이가.
야, 저 왼쪽에 금발머리 누구야? 여기 MZ 아니야?
네. 7명 더? 많으세요.
실제로는
사장님 근데 영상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 좋은 거 다 들어갔으니까.
사장님 이것 좀 드세요. 맨날 드시죠.
부모님 모시고 오면
해주고
이 지리가 진짜 맛있어.
예약 안 되는 걸로 만들어주고 그래.
지리가 진짜 맛있잖아.
술 먹고 노래 불러야 좋은 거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네, 지금 이제 저녁 먹고 집에 왔어요. 들어갑니다. 네, 요거 가운을 안 찍었네요. 가운 안에 4개 있고 목걸이 여유분 있고 밑에 금고까지 있어요. 지금 밤하늘에 별이 엄청 가득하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빨리 카메라 음성을 켰거든요. 딱 여기서 따뜻한 물 틀어놓고 받아가지고 TV 딱 누워서 보면서 힐링 탁 취하고 김 모락모락 올라오면서 수영 이렇게 하고 안방이랑 또 연결 이렇게 되고 김 모락모락. 근데 수영하면서 딱 튜브에 올라와서 하늘을 딱 보니까 와, 별 장난 아니다. 요 매력. <laughs> 이걸 1박에 6만 원대 정도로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근데 아침에 일어날 때 옆에 막 바다가 쫙 보이고 지금 이제 그냥 조명으로 그래도 밤도 야경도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밤에 놀기에도 굉장히 좋고 배달 음식 시켜서 여기서 또 먹기에도 좋고 라면 같은 거 끓이셔서 드시기에도 좋고 저도 이제 떡볶이 시켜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자려고 하거든요. 요 매력 같이 즐겨보시죠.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아, 바다 너무 좋죠. 이제 밥 먹으러 나가볼게요. 네, 해녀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제주도 거의 올 때마다 오는 곳. 애월 오면 특히 더더욱 오는 곳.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사장님, 전복죽 하나랑 라면 하나. 선불이고 물은 셀프. 네, 이제 1차로 전복죽이랑 해물라면 다 먹었고요. 해물 낙지라면. 안녕히 계세요. 다 먹었고요. 2차로, 에? 2차가 있어요? 술도 아니고? 맞아요. 그 밥을 숙소 들어갔다가 또 다시 나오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2차를 아예 먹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원래 아침을 해녀의 집을 먹고 점심을 고블락을 먹고 저녁에 흑돼지를 먹으려고 했는데 어제 술을 좀 무리를 하다 보니까 마음처럼 되지 않아서 1차로 이 해녀의 집, 해녀가 직접 잡은 싱싱한 해산물. <laughs> 여기 온 지도 벌써 10년 정도 된 것 같고, 전 약간 가는 데만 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지금 2차로 간다는 그 고블락은 처음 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맛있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전복죽은 막 엄청 맛있다 이 맛보다는 그냥 이 바다 보면서 죽 먹는 거죠. 저 원래 전복죽을 그리고 좋아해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왔다 갔다 택시 비용도 문의 주실 수 있어서 저는 이제 우버 택시 이용하고 있고, 우버 택시에서 상시도 할인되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은 부담이 덜해요. 여기가 고블락이네요. 2차로 오는 거라서 조금 배가 차 있는 상태라서 엄청 맛있게 느껴질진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여기 그 상추 그 밥을 좀 먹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고등어랑 상추밥 있는 거. 아, 이건가 봐요, 그러면.
그게 4만 원짜리야?
네.
예, 알겠습니다. 이거 고등어 국물이랑 같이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소시지, 고등어 조림, 반찬. 전 사실 이 상추밥 먹으러 온 거예요, 상추밥. 맛있겠다. 안녕히 가세요. 이제 다 먹고 나왔습니다. 2차까지. 늦게 일어났지만 벌써 두 끼를 해결을 했어요. 나왔는데 카페에서 한라봉 주스 한 잔을 마시고 가야겠다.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8,000원짜리 음료. 마곡에 커피 1,500원인데 <laughs> 뭐 그렇게 비교하면 안 되죠. 여기는 왜냐면 view가 일단 바다 view니까. 자, 이제 택시를 내려서 다시 숙소로 올라가고 있어요. 기사님이 저 위에까지 데려다 주실 수 있지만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걸어가겠습니다. 저희 숙소는 풀빌라 002호. 네, 저녁 먹으러 외출합니다. 저녁 메뉴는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서 지금 식당을 찾다 보니까 제가 갈 곳의 이름은 명리동 식당 애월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곳 중에 찾아서 가고 있고요. 300m 정도니까 이 정도는 걸어야죠. 짜투리 하나랑 삼겹 하나 주세요. 그리고 한라산 하나랑 카스 있어요? 네. 카스 하나 주세요.
한라산 16% 드릴까요?
네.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익었고요. 사장님이 구워주셨고 먹어보겠습니다. 냄새 좋아. 짜투리 맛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자, 1차로 짜투리 고기랑 흑돼지 삼겹살 1인분씩 먹고 한라산 한 병, 카스 한 병, 한 45,000원 정도 나왔어요. 왜 간단하게 먹었냐면 2차를 또 가기 위해서. 씨유 잠깐 들릴까요? 야옹이다. 배고픈가? 야옹 안녕. 사장님, 고양이 이거 줘도 되나? 줘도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 배고프지? 이거 어디다 줘야 되지? 아, 여기 너네 바닥에 너네 물 그릇이 있구나. 일로 와. 자, 여기다 놨어요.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이것까지 3개. 난 갑니다. 맛있어? 간다. 건강해라. 안녕. 스탠포드 호텔 바로 옆에 스시바 미미. 여기가 저의 2차로 갈 곳입니다. 평이 일단 좋아서 와봤고요. 그리고 저는 활어회보다는 숙성회를 좋아해서 일단 가봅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넓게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모듬 사시미 뭐뭐 나와요? 그걸로 일단 하나 주세요. 나 차완무시 먹고 싶어. 전복 사케찜과 게우소스 하나랑요. 그다음에 산토리 하이볼 하나 주세요.
참돔 3일 숙성한 건데 크기가 커서 지금 3일째까지 이제 숙성을 했습니다. 이건 제주 광어인데요. 양식 광어입니다. 이것도 3일 정도 숙성해서 그냥 요건 5줄 올려드렸고요. 나머지 그냥 종류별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레몬은 회에다 뿌리지 마시고요. 회에다 뿌리면 금방 익어버리니까 요거는 간장에다가 뿌리라고 드린 거고 저희가 직접 키우는 레몬입니다.
저 차완무시 2,000원, 2,000원 추가했고, 요거 모듬회.
뿌리셨나요?
나는 진짜 소금 찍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가 아직 안 먹어봤지만 소금을 이렇게 같이 줘서 일단 대만족이고, 장국도 맛있고, 샤리랑 게우소스, 전복 2마리. 네, 먹어볼게요. 안키모, 가리비 건자, 무늬 오징어, 광어, 도미, 방어 뱃살, 참치, 오도롱가? 그다음에 다금바리랑 비슷한 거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보리새우. 네, 보리새우까지. 이거 뭐였지? 무슨 수제비? 매운탕 수제비. 얼마예요? 아, 6,000원이에요? 샤추가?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생각보다 되게 맛있었어요. 다음에 오면 또 방문할 의사가 있습니다. 숙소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저는 마지막 날 지금 체크아웃하기 바로 직전이고 마지막 view 보여드리고 이제 체크아웃 하려고요. 정말 이 가격에 이 온수풀과 이 바다 view와 노천탕, 이 야외 자쿠지의 TV, 이 정도의 마당이 있는 곳을 묵을 수 있다? 진짜 큰 장점이고, 그리고 참고로 여기 밤에 고양이들 나타나는데 너무 귀엽거든요. 같이 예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체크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탠포드 호텔 이제 체크아웃 하고요. 랜다아트에 옷 구경하러 왔어요. 쇼핑하러. 여기서 은근히 득템하는 옷들이 꽤 있었어가지고 그것도 가격 좋게. 5시에 논짓물이라는 제주 갈치조림 이제 파는 식당 예약해놔서 그게 이제 이 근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옷 구경하고 그러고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후 7시 비행기로 서울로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희 2박 3일의 일정은 끝이 날 예정입니다. 이런 거 보세요. 109,000원인데 세일하는 거 40%. 이게 싸다 안 싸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끔 그래서 이렇게 득템하는 거 하나씩 건져요. 양말 30%. 애기들 옷도 이렇게 있고 50% 세일하는 게 있네. 근처 마사지샵 찾아서 가고 있거든요. 급한 대로 예약을 해서 이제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사지 받고 올게요. 마사지가 끝났고요. 진짜 마사지 잘해요. 아이고, 난리 났다. 제주도 와서 마사지 받아보시는 거 적극 추천해드릴게요. 이번 제주 여행의 마지막 음식점 논짓물. 이전했어요. 그 전에 있던 곳은 제가 첫째 날 저녁에 갔던 엄마 손 횟집 바로 근처였거든요. 근데 건물 되게 크게 이전했네. 진짜 엄청 장사 잘 되나 봐요. 손 씻는 데 있어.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감사합니다.
제주에서의 마지막 저녁 식사를 마치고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박 3일 제주에서 모든 일정을 마치고 또 보낼 짐이 없어요, 저는. 그래서 바로 또 비행기를 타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에서 뭐하고 놀았는지 다 영상을 찍어 왔는데 이제 편집하고 잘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마무리 영상을 안 찍어서 이제 집에 오자마자 영상을 켜게 됐고요. 처음이라 아직 미흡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앞으로 유익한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앞으로 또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